아, 오래된 쓰레기들을 정리를 하다가 젊은 시절 저를 괴롭힌 이 소프트웨어를 발견했습니다. 뭐 이것 때문에 뭐 저작권 뭐 이거 내가 올린 것도 아닌 뭐 회원들이 올린 걸 가지고 나보고 뭐 저작권 위반이다, 뭐 돈을 내놔라, 뭐 이래 가지고 이제 소송을 했는데, 소송을 뭐 결국 무죄 나오는데 제가 괜히 그냥 삼 년만 고생하고 진짜 고생만 하고 어, 어 제가 한 일도 아닌데 거기다가 뭐 어떻게 됐나? 이거 소송한 회사도 소, 어, 재판 나오기 전에 이미 망해버렸어. 어, 어쨌든 그냥 어, 너무 한, 한 이십 년쯤 지난 일인데, 이십 년까지는 안 되나? 한 십팔 년? 아, 진짜 모르겠습니다. 그, 뭐 모든 게 다 사라지고 모든 게 다 없어지고 세월이 지나니 다 늙었을 것 같습니다. 그 사람도 그때 젊었었던 것 같, 지금 아니 그 사람도 그 당시에는 아마 제 나이랑 비슷했던 것 같은데, 음, 그 사람은 유통 이걸 가지고 유통을 하는 업체였는데 이제 그걸 이제 각 인터넷 게시판에 올라온 걸 가지고 뭐 저작권 소송을 하고 막 그랬던 썼어요. 그게 아주 최초의 일이었는데 그게 어 뭐 어쨌든 너무 옛날 얘기예요. 이제 할 얘기도 없고 어 괜히 괜히 고생만 한 거죠. 둘 다 돈도 안 되는데 고생만 하다가 둘 다 망해버렸네. 어처구니가 없는 겁니다. 결국엔 누가 득을 봤어? 네티즌들이 득을 봤나 봅니다. 음.